이러한 소형 상가겸용주택을 팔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건물을 주택으로 볼지 상가로 볼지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이 상가의 연면적보다 크면 건물 전체를 주택으로 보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다면 양도세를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일 층 상가가 사십 제곱미터이고 이 층 주택이 육십 제곱미터라면은 주택의 연면적이 더 크기 때문에 전체를 주택으로 판정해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택의 연면적이 작으면은 전체를 주택으로 보지 않고 상가는 상가로, 주택은 주택으로 따로따로 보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상가주택은 비과세 혜택을 전혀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일 층 상가가 팔십 제곱미터이고 이 층 주택이 오십 제곱미터라면은 주택의 연면적이 더 작아서 각각 판단하게 됩니다. 이때는 주택은 주택으로, 상가는 상가 방식으로 따로따로 과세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택이 적은 경우는 경우에 따라 주택 부분만 따로 비과세를 적용하고 상가 부분은 과세하는 방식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공교롭게도 상가와 주택의 연면적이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주용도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는데, 실무적으로는 주용도대로 바로 가지는 않고 건물의 사실상의 현황대로, 즉 실제 사용 용도대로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결국 양도세 측면에서는 겸용주택의 면적 기준 하나가 비과세냐 과세냐를 가르는 갈림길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종부세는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에 따라 적용세율이 달라집니다. 상가겸용주택이 주택으로 분류되면은 다른 주택들과 합산해 종부세를 내야 하고, 다주택자라면은 중과세율까지 적용받게 됩니다.